몇몇 행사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처지이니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었거든요.
무슨 일이죠? 예, 예. 하고 있어요. 예. 뭔 일 있어요? 라자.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네. 하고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베스핀 확보량이 부족하네.
갑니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시키면 해야죠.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네네. 예예, 대장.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아포칼리스크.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계속하세요.
부속 건물 준비 점막에 지으라고. 냄새는 상관없으니. 부속 건물 완.
오늘은 프로토스를 상대해야 하는 날인가 보다.
이제 사용해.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계속하세요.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내 병력들이 모두 처리할 것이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무엇을 처치할까요? 준비됐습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적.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 똑같이 맞이해줘라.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도망치는 적을 처치한다. 꽤 익숙한 느낌인걸. 깜짝이야. 말씀해 보십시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당연하죠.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무엇을 처치할까요?
새로운 진화. 베스핀이 더 필요하네.
말씀하십시오. 준비 무슨 생각이십니까? 훌륭하군요. 몸이 근데 뭘 날려버려. 계속하시죠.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무슨 생각이십니까? 승리는 우리의 편. 마음에 드네요. 당연하죠. 갑니다. 훌륭하군요. 제가 그랬잖군요. 천만에요. 훌륭하군요. 승리는 우리의 편. 제가 그랬잖군요. 마음에 드네요. 당연하죠. 갑니다. 당연하죠. 천만에요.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계속하세요. 갑니다.
베스핀 확보량이 부족하네.
뭐라고요? 말씀하십시오. 말씀해 보십시오.
대군주를 생성하라.
건설로봇 준비.
통제력을 발휘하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하네.
갑니다. 그거 괜찮군요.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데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놈들에게 탈출은 애초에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지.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뭐라고요? 문제 없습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시키면 해야죠. 계속하세요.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무엇을 처치할까요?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한테 은혜를 갚을 수 있겠지.
천만에요. 제대로 한번 먹이겠습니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계속하세요.
네? 무슨 생각이십니까? 그거 괜찮군요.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더 필요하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힘을 합하면 그 무엇도 우리에게서 달아날 수 없다.
처치할까요?
대군주를 더 만들 새로운 진화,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무엇을 처치할까요?
적이 감지되었다.
진화 완료.
방어를 준비하라.
통제력을 발휘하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하다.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준비 완료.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열차 두 대가 동시에 들어옵니다. 공격을 한층 더 강화할 시간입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준비됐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계속하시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엇을 처치할까요? 마음에 드네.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동맹이 공격받고 마음대로 해라. 동맹의 기지가 공격했네. 병력이 공격받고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 있게 추가 교전을 시작해.
열차가 잿더미가 되어버렸군요. 잘하셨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놈의 화물 중 절반가량이 불타버렸다고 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저 좀 굴리십시오.
주 목표가 달아나기 직전입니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잘 자.
적과 교전을 시작했.
예, 대장님. 예, 알았다고요. 예, 하고 있어요.
준비됐습니다. 계속하시죠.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안 좋은 일인가요? 가자.
오늘 날려버릴게요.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문제 없. 준비됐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공격 건물을 개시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주 목표를 파괴되었습니다.
지구에서 했던 오리 사냥이 생각나는군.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네, 좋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동맹이 또 위험에 처해.
놀랍다는 그냥 일시적인 거야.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당연하죠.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무슨 일이죠?
작전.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무엇을 처치할까요? 훌륭하군요. 계속하시죠. 당연하죠. 갑니다. 승리는 우리의 것.
알렉산더가 내 명령을
아래쪽 선로에서 또 급행열차가 들어옵니다. 저 열차를 제거하고 싶다면 빨리 움직이십시오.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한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당연한 일이지. 일단은 적의 계획을 무산시켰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무엇을 처치할까요? 마음에 드는 계속하시죠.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어떻게 반응할 텐가?
저 좀 구해주십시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대상을 제압했다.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새로운 지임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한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적의
에너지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작전이
놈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받아라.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무엇을 처치할까요? 작전이 뭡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하시죠. 당연하죠. 무엇을 처치할까요? 정말요. 뭐라고요? 승리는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동맹이 모두 위험에 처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전투 시기야. 즐길 준비가 됐다.
동맹이 공격받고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잘했다. 목표가 달아나는 걸 막았다.
고통을 받아들이고 승리를 쟁취하는 것. 그게 내가 해야 할 일이다.
모두 정리됐고.